꼬냥툰 구독.
내 이름은 차시야. 난 원래 대한민국 중학생이었다. 하지만 수국이란 나라의 중전으로 환생했고. 전하! 이웃나라 화국에 사신단이 도착하였사옵니다!
안녕하십니까, 전하. 저는 화국의 셋째 왕자 송악이라 하옵니다.
먼 길 오시느라 고생했습니다. 이 수국을 다스리는 임금 형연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긴 희나라의 중전입니다.
아, 실례했습니다. 확실히 소문대로 아직 성인식도 못 치른 어린 임금에 이제 막 젖병 뗀 꼬마 중전이 맞군요.
웅성웅성 웅성웅성.
뭐야? 내가 정치는 잘 모르지만 한 나라의 임금 앞에서 이래도 되는 거야? 사람 무례한!
어떻게 전하 앞에서!
하실 말씀은 그것뿐입니까? 화국의 왕자 송학, 그대가 여기 온 이유가 단지 그뿐이냐고 물었습니다.
물론 아니지요. 우리 화국이 다른 나라와 교역하려는데 수국의 통로를 사용해야 합니다. 따라서.
그럼 저한테 부탁하러 오신 거군요. 그런데 어찌하여 부탁하는 자의 태도가 그리 무례하고도 경솔하단 말입니까?
이 자식이?
계시는 동안 섭섭치 않게 대접할 것입니다. 허나 행동거지를 조심하시지요. 당신에 대한 평가가 곧 화국의 신뢰도를 결정할 것이니까요. 그에 따른 제 대답 역시 달라질 것입니다.
저 어린 놈이 감히 이 송악을 협박해?
괜찮은 건가? 저 남자 엄청 위험해 보이는데. 아휴, 정치라는 거 진짜 어렵구나. 교과서에서만 보던 건데 내가 직접 경험할 줄은. 저 사람 영현!
부인,
저기 괜찮아요?
뭐가 말입니까?
아까 그 송악인지 두루미인지 한 남자요. 그 인간이 그쪽한테 욕했잖아요. 진짜 미쳤나봐요. 사신으로 왔으면서 그딴 행동을.
전 괜찮습니다. 오히려 부인한테 미안할 뿐입니다.
예? 저한테 왜?
그자가 부인께 무례한 발언을 했는데 처벌 못했잖습니까?
싸가지 없긴 해도 이웃나라 왕자님이잖아요. 어쩔 수 없는...
아니요, 제가 좀 더 강한 왕이었다면, 그랬다면 부인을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. 부인께는 항상 고맙고 또 미안할 따름입니다.
아니에요. 내가 더 미안해요. 또 다가올 당신의 죽음을 내가 막지 못할까봐 자꾸 겁이 나요.
그 빌어먹을 임금. 새파랗게 어린 놈이 감히 내 자존심을 긁어? 이웃나라 동맹이고 뭐고 그냥 바로 죽여버리겠.
화국의 왕자님,
누구야?
반갑습니다. 전 이 수국의 무녀이자 전하의 사촌누이 금단하라 하옵니다.
금다나? 나한테 무슨 볼일로?
혹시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 해서요.
뭐? 넌 임금의 편이 아니더냐? 어째서 날 도와준다는...
왕자님께 바라는 게 있거든요.
하?
저는 중전 시아를 전하 곁에서 치우고 싶습니다. 중전을 수치스럽게 만들어주세요.
뭐?
어떤 방법이든 좋으니 왕자님께서 그 순진한 중전을 기억해달란 말입니다.